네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이제 곧 돌아오는 칠월 십 일이 음력으로 유월 일 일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음. 네.
네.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음력 유월 달에 뭐 특별히 좋은 사람들이 따로 있을까?
있죠. 음.
네.
근데 특별한 거보다 조금 좀 나아지고 기운을 조금 더 북돋아주고, 그래서 이제 뭘 시도하려고 그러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이제 시작하기 좋은 거라고 보면 돼요. 원래 이렇게 오월은 대고 큰 기운이고 유월은 작은 기운으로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어, 양띠들이 이렇게 보면은 어, 소와 충이 든다고 뿔이 나서 뭐 충이 드는 해라, 그래서 양띠들이 좀 안 좋다고 하는데 유월 달은 괜찮습니다. 어, 왜 그러냐면 어, 큰 기운이 아니라 작은 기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런 기운으로 어, 받아서 양띠들, 어, 특히 예, 서른 몇 살 양띠지? 음, 요거는 제가 서른세 살 양띠 기미생들, 어, 올해 유월 달에 뭐 하고자 하는 일들 이루시기는 참 좋은 기운이 들고요. 어, 뭐 그 해에 유월 달에 근데 우리나라에 조금 피해가 있겠다 그래요. 자연 피해가 좀 많고 사, 사고들이 좀 많아서 몰라 지금 그러시네요. 어, 피해가 좀 있겠다 이러니 어, 좀 준비를 잘해야겠다 이렇게 나와요. 뭐 기운이 뭐가 태풍인가? 뭐지? <laughs> 그리고 뭐 사건 사고도 많이 일어나나 봐요. 어, 유월이 어, 소 작은 애지만 어, 양의 기운을 받으면서 양들이 이 충이 꼈어도 괜찮은 해기 때문에 양띠 가지신 분들 뭐 충살이 껴서 올해 신축년에 뭐 아우 우리 양띠들 안 좋아 이런 생각 하지 말고 유월에는 뭐 시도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, 나라에 이렇게 우리 국운으로 봤을 때는 조금 사건 사고, 어, 사, 사고가 많이 나는 달이 아닐까. 어, 자연 피해든 인간의 실수든 이런 식으로 좀 나옵니다. 몰라 그게 나와서 지금 말씀드리고, 그리고 범띠들이 또 괜찮은 걸로 나와요.
음.
범띠들도 범띠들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우리 우리 피디님은 아니죠? 어, 이제 앞으로 나오는 띠가 있을 수도 있어. 유월달 그렇게 해서 범띠들도 어, 사업이나 어, 문서의 기운이 참 좋네요. 범띠들은. 범은 문서의 기운이, 제가 봤을 때 문서의 기운이 참 좋구나 이렇게 나와요. 문서 기운이 좋아서 어, 계약을 한다든가 뭐 꼭 집을 안 사도 음, 그리고 어디 뭐 들어가서 뭐 이력서를 낸다든가 이런 것도 문서의 기운이잖아요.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고, 뭐 취직 운세 그런데 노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범띠들은 좋고, 또 나이 드신 분은 뭐 문서를 요즘에 부동산법이라서 요즘에 부동산들이 뭐 잘은 모르지만 뭐 골치 아프다는데, 이럴 때 이제 문서를 잡으시는 것도 좋고, 그리고 쥐띠들은 건강 안 좋아하셨던 분은 유월달 소에 이렇게 소소하게 작은 달이기 때문에 큰 달 작은 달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작은 달이에요. 작다는 거는 이게 우리가 어 작게 깨끗하게 받아가는 기운이거든요. 그래서 쥐띠들이 가진 분들이 건강 안 좋은 분들은 약발 받을 수 있고, 병원 같은 데 잘 다니시면 아팠던 분들, 뭐 치료를 해야 되는 분들은 유월에 조금 어, 그 기운을 잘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 용띠들은 주식 투자에도 유월은 좀, 비트코인은 지금 뭐 뭐가 없어진다고 하대요. 음, 근데 코인 같은 거는, 근데 주식은 용띠들이 조금 유월에는 괜찮지 않을까. 왜냐면 소의, 소 작은 달에 깨끗한 물에 용의 기운, 맑은 기운이 있어서 서로 융합이 돼서 아마 금전의 기운이 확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지금 보고 또 개개인마다 또 사주가 틀리니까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어, 지금 요 띠들이 음, 조금 건강이나 문서나 뭐 금전이나 뭐 주식이라든가 이런 거에 좋을 수 있으니까 한번 크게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어, 체크하시면서 담아가세요. <laughs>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또 그 외에 또 개인적으로 또 어, 뭐 궁금하신 분은 이렇게 놓고 하세요. 가르쳐 드릴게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